어! 민프로 잡았다고!
민프로 잡았다. 와!
아덜TV.
동해 바다를 지켜주시는 우리 문무대왕님.
아덜트TV도 굽어 살펴주시옵소서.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시청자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아덜트TV 민PD.
기다리!
자, 오늘은 저희가 3명이 뭉쳤습니다.
야, 오랜만이야 진짜 민프로.
키다리씨, 여기가 어디입니까?
천항 방파제입니다.
오늘 여기서 1대1대1 낚시 대결을 하려고 하는데, 아, 저번 주까지 날씨가 따셨는데 오늘 이거 뭔 일입니까? 이거 바람하고 날아갈 것 같아요.
아, 거친 파도와 함께하는 아덜트TV.
내기?
당연히 해야지.
내기?
헐.
마리수?
아, 당연히 마리수 해야지.
크기?
마리수로 갑시다.
그러면 크기로 하겠습니다.
뭐야 이거.
꼴찌는 커피도 쏘고 저녁도 하고 한번 해보시죠.
아덜TV.
오늘 미끼는 여기 동해 지렁이로 하겠습니다. 민프로 우리는 뭐 봐주는 거 없습니다. 바로 시작합니다. 먼저
네, 시작하시죠.
민프로 아직까지 준비하고 있노. 기다리시 보십시오. 냅다 던지니까.
대충 던지면 돼.
기다리씨, 오늘 대결에 각오 한마디 해주십시오.
더도 덜도 안 바란다. 20cm만 잡자.
민PD 준비하면서 오늘 각오 한번 한마디 해주십시오.
오늘 무조건 1등 해야죠. 기왕 하는 거.
기다리씨, 저는 30cm 가겠습니다. 남자가 그 쫀심이 있지.
근데 양심이 없네.
이자 그 살점은 있겠습니까?
양심이 없네. 본인 실력이 아직 몰라.
야, 여기 읍천항 포인트 넓고 쾌적합니다. 저 밖으로는 지금 파도가 엄청납니다. 와, 가운데 민PD 거, 그 다음에 오른쪽 키다리씨 낚싯대, 그리고 맨 왼쪽 파란 색깔이 민프로 낚싯대입니다. 지렁이 생사 확인.
오!
오, 잡았다, 잡았다. 빨리 잡았다, 빨리 빨리.
잡았다. 어? 야, 잡았네 진짜.
잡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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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다.
야, 진짜 잡았네.
올라오고 있습니다, 올라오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야, 빨리.
아, 빨리.
오!
베도라치 아이가?
베도라치 아닙니까?
어, 크네.
키다리씨.
오, 크네 이거.
키다리씨, 자 빨리 가져와 보시죠. 잡아. 이야, 민PD가 이거 선수 칩니다.
오, 20.
23 인정?
야, 씨, 0을 보여줘야지. 0을 보여줘야지.
23 인정?
22, 22, 22, 20.
아, 인정?
이건 20인 것 같은데요?
그래, 22잖아.
아니, 누가 봐도 23인데.
아, 자, 22 확정.
혹시 키다리씨, 물고기 못 잡으면 바닷물라도 파야지 지금 뭐 합니까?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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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오, 됐다, 됐다, 됐다.
물 들어왔다, 물 들어왔다, 물 들어왔다.
들어갔다, 물 들어갔다, 물 들어갔다. 물 더, 물 더.
됐다.
많이 받았습니까?
야, 됐다. 뭐 말하지 마. 야, 빨리 그 공기 넣는 거,
이야,
이야,
공기 넣는 거.
이게 되네.
이게 되네.
이야.
도라치로, 이 베도라치로 앞서가고 있습니다. 아니, 키다리씨, 자신만만하더만은 저는 커피 살 일이 없네요. 사고 싶은데.
아, 사고 싶다고?
그렇죠. 근데 마음만은 그런데 가볍죠?
아, 가볍네, 가볍네.
자, 이제 민프로 놀리러 가볼까?
없어요.
아니, 민프로 고기도 못 잡고 지금 프로라는 명칭이 무색합니다, 지금.
아, 이렇게 빨리 잡는 게, 자, 기다리다 보면 또 큰 게.
저는 서근하게 하겠습니다. 이제 관광이나 즐기면서 서근하게 하겠습니다. <laughs> 저 멀리 읍천항도 보이고 주상절리도 저기 보입니다. 아, 경주 좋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이 파도 속에 숨어있는 물고기들 보이지 않습니까, 지금?
야, 그게 보인다고?
일단 지금 민 PD가 이기고 있으니까 두 분은 좀 분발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아, 약 올라.
가시죠.
어, 민프로 잡았다고?
민프로 잡았다. 와!
대박이네? 오, 야, 야, 오,
민프로 들고. 자, 민프로 여기 봐. 이야,
오,
이거 제가 1등 확정입니다.
민프로 저거 몇 자고?
재봐야죠, 한번. 근데 뭐 딱 봐도 제가 1등이기 때문에 굳이 재볼 필요 없을 것 같습니다.
제가 봅시다. 야, 이 비린내, 황어 비린내. 와, 죽이네.
아, 여기 좀 낚시다 근데. 프로 내 거 한번 빼볼게.
네.
나 아까 입질이 왔었다고. 있다!
뭐 있는데?
잡았다! 잡았다!
묵직한가요? 야, 대물이네, 대물이야.
어이?
혀가 낙하네.
야, 아까 입질 왔었는데 고기 어디 갔노?
대물이야, 대물. 야, 이거 그래도 한 3자 되겠다, 3자.
이거 인정?
3자 쓰레기.
아, 인정?
머리 형이야. 네가 봐도 맞지?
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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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당겨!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가봐, 빨리 가봐! 있어? 아, 그 입질이었는데.
역전 되는 거 아니가?
저는 뭐 가만히 있습니까?
한 마리만 잡으면 끝나는 거 아닙니까?
그런 거 말고, 두 다리 지나 옵니다. 있다고?
입니다.
후! 에이, 노래미다! 노래미 keep, keep, keep! 오늘 우리의 저녁이다.
오, 진짜네, 진짜네, 진짜네. 진짜 왔어, 진짜 왔어, 진짜 왔어. 오, 민PD. 민PD. 아, 아니가. 야, 뭐 잡았어 또. 뭡니까?
나쁘지 않아요.
크다고?
상어보단 작은데.
그래서 뭐야? 뭐 보이네? 야, 지노래미 같은데? 뭐라? 야!
지노래미, 지노래미.
신기해. 아, 지노래미 맞지?
한번 들고 찍어줘. 오!
여기 봐야지.
민프로 오늘 진짜.
오.
1등을 고칩니다.
아, 내가 아까 민프로 놀린 게 부끄럽다, 부끄러워.
야, 역시 프로는 프로야.
그러니까.
야, 프로는 역시 조용히 다 할거 하네. 야,
오늘의 조과입니다. 지노래미 한 마리, 노래미 한 마리, 황어 한 마리, 그 다음에 베도라치 한 마리. 민프로 낚시왕 축하드립니다.
야, 이거 진짜 인정해줘야
이야.
이 정도는 기본이죠 뭐.
된다. 역시 프로는 달라.
다음 기다리씨
꼴찌.
지갑을 꺼내십시오.
그래.
일단 저희 카페 갔다가 저녁 요걸로 한번 맛있게 먹어보시죠.
그래. 갑시다.
자, 오늘 낚시 꼴찌 키다리씨 잘 먹겠습니다.
다시 한번 느낍니다. 낚시는 실력이 나은 것 같아.
다음번에는 1등 하시길.
다음에 꼭 이 수모를 갚아주리라.
대결 컨텐츠 계속된다.
아덜TV.
요거 겨울철 황어는 숭어랑도 안 바꾼다는 말이 있습니다.
자, 오늘 잡은 수확입니다. 이거 양이 많네. 회로 치면 그래도 이거 한 1kg는 되지 않겠습니까? 1kg 넘을 것 같은데? 그냥 원물로 치면. 자, 베도라치부터 한번 떠보겠습니다. 베도라치는 이거 뭐 끊을 것도 없는데? 그냥 어슷썰기로 이렇게 맛만 보는 걸로. 베도라치가 맛있다고 들었는데 몇 점 안 나오니까 이게 이쁘게 한번 담아봅니다.
이거 보면 이제 사람들이 회칼사라고 할 것 같아. <laughs> 잘 안 썰린다고.
여러분의 구독은 회칼을 사게 할 수 있습니다.
이걸 이렇게 받는다고?
노래. 그 다음에 대망의 포동포동 황어. 황어 이거 어떻게 썰어야 되노? 대충 뭐.
그냥 똑같이 썰면 되지 뭐.
그래, 대충 뭐. 우리가 뭐 회맛을 압니까?
그래, 맛만 좋으면 돼.
아, 근데 칼이 잘 썰어서 토막까지 쓸리는데.
뭐?
그 다음에 이거 <laughs> 짜투리. 참치도 보면 이렇게 네모나게 나오잖아 이거.
아, 맞지, 맞지.
그거 뭔지 아시죠? 참치도 보면 이렇게 네모나게 나온다고. 왼쪽부터 황어, 그 다음에 쥐노래미, 그리고 베도라치 and 노래미, 이렇게 총 4개가 나왔습니다. 자, 키다리씨, 이렇게 맛있는 안주들이 있는데 자연산 술이 빠지면 안 되죠.
그래. 빠질 수가 없지.
제로에 카스.
어,
오늘 낚시 대결에서 진 키다리씨가 끓인 라면. 사실 근데 라면이 좀, 아, 이거
한강이야. 있잖아. 국물 많이 먹으라고 하는 거지.
개뻘 뜯어먹는 소리 하고 있네. 아우 진짜 이거 키다리씨가 끓인 한강수 라면 먹어보겠습니다.
아, 사람들 뭐라 하는 거 아니야, 이것도.
아, 싱겁다.
아니, 안 그래도 진순이를 사놓고 진순이를 더 싱겁게 만들었네.
아, 아니, 이 정도면 안 싱거울 줄 알았거든.
자, 한잔 하시죠.
아, 민프로를 위하여.
위하여!
위하여.
이거 황어 진짜 겨울 황어는 맛있던데.
딱 생긴 건 진짜 숭어처럼 생겼네.
그죠, 그죠.
어. 음.
생각 이대로 괜찮으니까.
이 정도면 맛있는데?
그죠? 그리고 베도라치 이게 진짜 맛있대요.
우리 저번에 안 먹어봤나 베도라치?
아직 못 먹었습니다.
<laughs> 참아야 먹지.
그거는 노래미.
노래미.
식감이 다르다.
맞네. 확실히 황어랑 다르네.
약간 오독함으로 치면 얘가 최고고, 그 다음 노래미, 그 다음 황어는 약간 좀 뭐랄까 밍숭맹숭한?
오, 그렇네. 음.
약간 연어 비슷한 맛이네.
음.
황어도 부위별로 다르다 맛이.
이건 뭐지?
그렇지, 이거 딱 맛이 결혼식 뷔페 가면은 참치 나오는 그 맛이.
아, 그 맛이라고?
한번 먹어봐요.
이거?
아이고.
어, 진짜네.
그죠, 똑같지. 오늘 오히려 방파제 쪽이 더 안 잡혔어요.
그러니까.
약간은 왜 안 먹는지도 알 것 같은 그런 맛이네. <laughs>
호불호가 갈린다. 이런 말이 있잖아. 호불호가 갈린다.
확실히 이쪽보다는 이쪽이 맛있어.
<laughs> 호불호가 갈린다.
사실 얘만 있었으면은 그냥 먹었을 것 같은데 이거 얘네들이 있으니까 이게.
손이 안 가게 되네.
먹기에 집중하기 위해 이쯤 할까요?
그래. 사실 잘 안 보이더라.
이제 시청자들 <laughs> 이제 놔주자고.
<laughs>
인사합시다. 기다리시. 그럼 안녕.
안녕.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